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66편 10절에서 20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내 형제를, 내 형제를 내 몸같이 다 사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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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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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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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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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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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기도드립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일거일동을 지켜보시면서 기쁠 때 어떻게 하며 슬플 때 어떻게 하는가를 보시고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이 모든 삶을 이기는 데 힘이 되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앞에 빈손 보이지 아니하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 감사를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옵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쏟아 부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또 다른 것들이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제 했던 것이 오늘 다르고 오늘 했던 것이 내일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사랑하시는 사랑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기록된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세상을 사랑해요. 세상.
전체적으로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그건. 그런데 이제 개개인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사랑을 잘 몰라요, 지금. 예, 사랑도 많이 받아서 많이 해본 사람이, 훈련된 사람이 사랑하는 것이 다르고 <clears throat> 일시적으로 느껴서 하는 사랑이 또 다릅니다. 그러므로 첫째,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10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그랬습니다. 즉 시험을 통해서 연단하시는 하나님, 이게 사랑입니다. 이게. 근데 우리는 붙들어주고 감싸주고 이끌어주고 이렇게 좋게 표면적으로 좋게 잘해주는 것만 사랑인 줄 압니다. 절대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잘못된 것을 간과하지 않고 바로 잡아서 이끌어주는 것이 이게 사랑입니다. 지금 사랑이 전부 잘못됐어요. 지금. 누가 나에게 좋게 대주면 그게 사랑인 줄 알아요. 그게 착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사람은 그런 뜻으로 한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상대방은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착각해서 큰 코 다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뜻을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나한테 갑자기 잘해주는가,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냥 선입견적으로 나한테 잘해주는구나, 사랑하는구나, 이거 엄청난 결과가 나오죠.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의 영혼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신다고 창세기 22장 17절에 말씀했습니다. 그 시험이 없으면은 우리가 성장이 안 돼요. 그 신앙인들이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것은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평탄하게 생활하고 아무런 시험이 없이 사는 것이, 이것이 행복인 줄 알아요. 그건 아니에요. 시련을 많이 겪은 만큼 성장하고 많이 겪은 만큼 보상이 따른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셔서 쓰신다고 하는 말씀도 히브리서 12장 10절에 말씀했어요. 그래서 오직 그럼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라고 이렇게 말씀했을까요? 이 고아는 잘못해도 부모가 없어서 때려주지 않고 훈계를 해준 사람이 없어요. 근데 부모 있는 자녀는 잘못하게 되면 냉정하게 판단해서 초달을 합니다. 예. 때로는 회초리로 때려가면서 자기가 잘못에 대한 깨달음과 반성을 할 수 있도록 호되게 나무랬죠. 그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만이 바로 되는 거예요. 내 멋대로 놔두게 되면은요, 그건 아주 천방지축, 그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예. 그 자녀들도 그래요. 가끔 식당에 가보면 그런 것이 간혹 눈에 띌 때가 있어요. 어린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그 어떤 아이는 막 그냥 예? 옆 사람에게 피해를 줄 정도로 막 뛰어다니고 막 난리를 치고 막. 근데 어떤 아이는 다소곳이 얌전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보고, 아, 너 참 착하다 하고서 그에게 용돈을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뛰어다니는 애들에게는 용돈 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네. 내가 훈련이 돼서 질서를 바로 지키고 그 사랑을 받은 만큼 내가 사랑받은 이로서의 행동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시험할 때는 우리로 하여금 감당하게 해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말씀했어요. 너무 무자비하게 그렇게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감당할 만큼 해주시는데 내가 약해지면 그걸 감당하지 못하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12절 말씀에 보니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연단하신 후에 구원하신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냥 구원하지 않아요. 절대로. 예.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후에 건지셨던 말씀이 신명기 8장 2절에 기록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성장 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과정은 정말 견딜 수 없을 만큼 가혹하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잘 견뎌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연단하신 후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십니다. 어려운 짐도 주시고 물과 불을 통과하여 나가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냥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만큼 가나안 복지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지만은 과정이 있었어요. 40년의 과정. 그것을 못 견딘 사람은 다 실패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믿고 희망을 가지고 그 시험을 잘 통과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를 소유하게 됐어요. 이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그 사랑을 통과해야 돼요. 그 사랑을. 사랑은 그냥 주시지 않아요. 절대로. 우리가 인간의 생각대로 기분대로 좋으면 사랑해주고 기분 나쁘면 피하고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하시는가? 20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구원하신 후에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정이 있죠. 시험을 통과해서 연단하시고, 연단하신 후에 구원하시고, 또한 구원하신 후에 사랑하신다. 이 절차를 밟아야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걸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낙오자는 누가 처리하느냐? 사탄이가 처리해요. 예.
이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낙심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은 사탄이가 이들을 관리합니다. 이걸 통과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하고는 다르죠. 급수가 다르죠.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인자심을 거두지 아니하셨다. 이게 사랑이에요. 인자. 시험하시고 구원하시며 더 많은 사랑과 축복을 주신 말씀도 욥기서 42장 12절에 말씀했습니다. 욥이 얼마나 시험을 많이 당했습니까? 그가 하는 말이 이전보다 배나 하는 복을 주셨다고 간증을 했어요. 그 이 간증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시험을 통과한 사람만이 입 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참 이 시련을 통과하는 가운데에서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느꼈어요. 지금 저에게는 내가 체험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훈련시켜서 치료하게 하시더라고요. 아, 참. 그래서 저는 체질이 달라요. 김 원장이 얘기하는데 나는 특수 체질이라는 거예요. 저는 의사빨을 안 받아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죠. 하나님. 아, 참. 그래야 내가 훈련을 시키죠. 이론으로 어떻게 훈련이 돼요? 그건 교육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나는 의사들을 나는 파악하는 사람이야. 나는. 모든 사람 상태를 보고 나는 파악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거를 이번에 훈련을 통해서 이 소금도 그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의사한테 묻지 않고 내가 소금을 조절하는 거예요. 먹으면서 변 색깔을 통해서 내가 약하게 강하게 이걸 조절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체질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많이 먹어서도 안 돼요. 또 적게 먹어도 안 돼요. 잘 관리해야 돼요. 이게 물하고 소금하고 조화가 맞아야 돼요. 기가 막혀요. 여러분 가슴이 뻥 뚫려요.
내가 해보니까 기가 막히게 좋은 거예요. 호흡이 틀려져요. 호흡이. 제 신장이 나빠서 그 호흡이 거칠어지고 땀이 막 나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게 딱. 아, 참. 그걸 나는 이제 훈련으로 치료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암이고 뭐고 뭐. 참 이렇게 시험하시고 구원하시며 더 많은 사랑과 축복을 주신 것을 우리는 욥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브람도 얼마나 큰 시험을 당했습니까? 야곱, 또 모세, 모두 연단 후에 더 사랑을 받았어요. 창세기 22장 17절에 기록된 말씀에 보면은 그냥 사랑은 그냥 주시지 않아요. 예. 고생한 만큼 사랑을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십니다. 편하게 산 사람은요 절대 사랑 몰라요. 예. 그 사랑을 알아도 급수가 다르죠. 그게 가짜 사랑이죠. 지금 요즘 보면은 이 가짜 사랑들이 얼마나 판을 치고서 속고 울고 불고 난립니까? 진짜 사랑이 없어요. 진짜 사랑이라는 것은 상황이나 현실에 좌우되지 않아요. 빛과 같이 굴절 없이 곧게 나갑니다. 일방적으로. 근데 지금 현 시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은 굴곡이 심해요. 왔다 갔다 이랬다 저랬다. 어? 그 감정에서 나오는 사랑이죠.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거기에 많이 속아요. 왜? 진짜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시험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연단하신 후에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후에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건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법의 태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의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